네, 돈을 받아온다 해서 이 뒤에 내역서를 만들어가지고 명태균 대표한테 줬고 그때 3월 21일 날 비행기를 타고 돈을 받으러 가셨는데
그 금액이 총 얼마입니까?
3억 7,500만 원 정도 됩니다.
3억 7,500만 원이 그 81개 그 여론조사 비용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걸 받으러 서울로 간다고 그랬나요?
네, 가셨는데 돈은 안 받아오시고
그때 명태균 씨는 서울에 간 걸 부정을 하던데요? 부인을 하던데요?
비행기 표가 있습니다. 제가 3월 20일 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 비행기표 가지고 있나요? 그날 당일에 명태균 씨가 간 비행기 표를 한번 보여주시죠.
비행기를 안 타고 가셨다 해서 제가 비행기표 일부만 지금 프린트를 해왔는데 이날 3월 21일 날 비행기를 타고 가셔가지고 청구서를 가지고 가셨거든요.
청구서를 서울로 가져갔는데 돈을 받아왔나요?
아, 제가 결제를 해서 항공권을 명태균한테 전달했습니다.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서울 가서 그 돈을 받아왔나요?
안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돈은 안 받아오고 며칠 뒤에 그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의창구 선거를 준비하러 이제 가야 된다 해서 일단 투입이 됐고 김영선 공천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3억 7천만 원 대신에 김영선의 공천을 받아왔다 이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김영선 공천을 누가 준 겁니까?
김건희 여사가 줬고 지금 그 당시에 당대표였던 이준석 의원과 그 윤상현 그때 공관위 위원장의 이제 힘을 합쳐서 그 의창구라는 지역을 그 전략공천 지역으로 만들고 나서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 공천을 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영상 좀 틀어주십시오.
명태균이가 바람 잡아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돕느라고 벌어들이는 돈의 대부분을 거기다 썼잖아. 내가 이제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공천을 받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이 여론조사 비용으로 사실상 공천을 그 대가로 받은 거다.
네.
그런 취지로 말을 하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또 영상 틀어주십시오.
김영선 육선 안 돼. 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왜 공천받은지 아시죠? 우리 명선생님은 황금이 책임지라 했거든. 여사가 알아서 황금이하고 우리 내 생계가 안 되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당신 공천 왜 받았어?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김 여사가 그 김영선한테 공천을 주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명태균 대표가 대선에 그만큼 이제 힘을 쏟아부었고 도와줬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공천을 줬다라는 내용입니다.
한금희는 책임지라는 게 이게 뭔가요?
명태균 대표의 막내 딸 이름입니다. 네, 다 명태균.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 비용으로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과 한금희를 책임지라고 김 여사가 얘기했다. 이 얘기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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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또 다음 영상 보시죠.
당신 국회의원 누가 주나? 어? 명태균이 때문에 저 김건희 여사가 선생이 그거 하라고 줬는데.
이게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때문에 공천을 김영선에게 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김영선 의원이 당선 이후에 명태균 씨에게 그러면 돈을 좀 줬나요?
이제 세비를 받으면 반을 명태균 대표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제 계좌를 통해서 현금을 만들어 가지고 명태균 대표한테 전달하는 방식으로 지급이 됐습니다.
그 돈을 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공천에 이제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김 여사가 명태균과 그 자녀를 챙겨야 된다, 생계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김영선은 이제 그 세비로 해서 도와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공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에게 돈을 줬다.
네.
얼마씩 어느 정도 어떻게 줬나요?
이제 예를 들어서 세비가 1,000만 원이 들어오면 딱 500 잘라서 반이 지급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줬나요?
대략 지금 9,600 정도 지급이 됐습니다.
그 뭐 근거나 자료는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그 검찰 쪽에도 제출을 했었고, 처음에 그 뉴스토마토 보도할 때 그 내역서를 드렸습니다.
제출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정리를 하자면 지금 명태균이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후보 부부에게 여론조사를 81회 했고 그 비용이 3억 7천 정도 됐는데 그 비용을 대신해서 김건희 여사 쪽에서 김영선 의원을 창원의창에 공천을 줬고 그 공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이 세비를 이른바 반띵을 해서 명태균에게 9,600만 원 정도를 줬다. 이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정의님께서는 이 사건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선 조사, 여론조사의 힘으로 대통령을 이제 당선을 시켰기 때문에 그 관련해 가지고 이제 김영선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부분이고, 일단 대통령 선거에 당선됐던 이후 그 여론조사 비용을 저희가 못 받았습니다. 일단 무료로 제공됐던 그런 부분이라 일단 법적인 이런 처벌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따라야 될 것 같고 일단 이 사안 자체가 만약에 저희가 여론조사를 그 비용을 받았다면 저 김영선 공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꼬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대통령 부부가 자신의 여론조사에 대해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을 공천을 줬다. 그럼 이거는 지금 현행법상 정치자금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 제가 그 법조항을 잘 모르지만은 일단은 그 언론 쪽이나 이렇게 내용들을 봤을 때 처벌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명태균이 자신의 입을 열면 한 달 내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근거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뒤에 김 여사하고 사적이던 공적이던 대화를 많이 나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좀 이렇게 약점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제가 지금 대기하면서 다른 이제 언론사 쪽에 이렇게 전해 들은 얘기인데 명태균 대표가 이제 국민의힘 의원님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다 위증이니 위증으로 고발을 안 하면 공적인 대화를 다 풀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내용을 전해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저는 이거 압박으로 느껴지거든요.
네. 네.
협박 비슷하게.
지금 증인이 아까 창원지검에 컴퓨터 명태균이 사용하던 컴퓨터가 압수수색 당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담겨 있는 지금 명태균의 증거 자료가 지금 한 달 내에 탄핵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증거 자료들, 카톡 자료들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내역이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죠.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사용을 했던 컴퓨터이기 때문에 안에 좀 중요한 자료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